여러분은 이 나라가 지금 현재 안전하다고 보십니까? 이 나라가 지금 현재 이 나라가 나라입니까, 여러분? 전과사범이 대통령 후보로 나오는가 하면 그 전과사범과 온갖 비리가 있는 이재명이를 지지하는 사람이 천육백만 명이 된다는 것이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재명이가 어떤 사람입니까? 간첩 중에 간첩 아닙니까, 여러분? 간첩이 무슨 뜻인지를 여러분 아십니까? 적을 이렇게 하는 말을 하는 사람 간첩입니다. 이재명이가 어떤 사람입니까? 큰일 날 뻔했지 않습니까? 그런 놈이 대통령이 되었다면 제일 먼저 공약이 뭡니까? 미군을 철수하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걸 기억하십니까? 김정은이의 소원이 미군 철수입니다. 저게 수장의 소원을 들어주는 그놈이 과연 우리나라의 대통령 후보로 나오는 것이 맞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여러분? 문재인이가 간첩이라는 것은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데 그것을 건성으로 하느냐 진짜 뼛속까지 하느냐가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간첩을 분명히 간첩이라고 하는데 왜 경찰은 간첩을 잡지 않습니까, 여러분? 간첩을 국민이 잡아야 합니까? 도대체 누가 잡아야 합니까? 그러면 그 간첩을 지금 현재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깜빵으로 가야 될 놈이 양산에 자기가 고향이라고 하는데 그게 고향입니까? 평산리에 대우, 대우 같은 집을 지어놓고 그것도 육십오 명의 경호원을 붙여서 우리나라 세금으로 지켜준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간첩을 지켜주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것도 자기가 퇴임할 때 자기의 월급을 지 마음대로 만들어서 한 달에 세금 한 푼도 내지 않는 돈 천사백만 원을 받아가는 이놈을, 이놈을 어찌해야 됩니까, 여러분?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그리고 대장동이다, 또 저 온갖 비리의 도시나 온갖 비리가 많은 이재명이 이놈도 구속하라! 이재명이를 구속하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그놈이 정당입니까 뭡니까? 일본에서는 같은 기간 동안 법을 바꾼 게 서른 건인데 대한민국에는 그야말로 붕어빵 찍어내듯이 법을 삼천여 개나 만들어냈습니다. 그 삼천여 개 만드는 그 법이 쓸만한 그 법이 하나라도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놈을 만드는 그놈, 저는 심히 지금 걱정합니다. 화물연대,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물류를 완전히 송두리째 마비시키고 있는 이 민노총들, 왜 이렇게 한꺼번에 전부 다 이놈들이 다 데모를 하고 난립니까? 왜 그렇습니까? 저는 심히 의심을 합니다. 이재명이를 방패를 하는 것을 이 나라를 다 마비시켜놓고 이재명이가 뭐 그야말로 쇼당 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당선됐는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민노총들이 들고 일어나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을 하겠다는 이게 나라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서 국민들이 그냥 침묵하고 있습니까? 모든 국민들은 이제 일어나야 합니다. 속지 말아야 합니다. 간첩이 지키가는 이 나라가 나라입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을 뽑은 사람, 우리 국민들은 이제 일어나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이재명이를 모르고 찍은 사람 지금이라도 돌아서세요. 이재명이 그러면 인간이 아닙니다 여러분. 태어나지 말아야 할 사람입니다. 어떻게 해서 전과사범이 이 나라 대통령 될 것이라고 꿈을 꿈이라 꿨느냐 이 말입니다. 하나님도 무시하, 무심하지 않으셨죠. 그놈이 당선되었더라면 어찌할 뻔했습니까 여러분? 큰일 날 뻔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이라도 우리 모든 국민들은, 우리 부산 시민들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을 기억하십시오. 그때는 이 나라에 이백 명 이상의 보수우파가 당선되게 하셔서 저놈들이 만들어 놓은 형편없는 법들 전부 다 파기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한 번 속지 두 번 속지 않습니다. 절대로 다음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날 선거는 우리가 더불어당 한 사람도 당선시켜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제 두 번 세 번 속지 못합니다. 이제 기회가 없습니다. 이승만 대통령께서 자유대한민국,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의 국론에 의해서 세워진 이 나라를 문재인이가 들어서 이 나라를 송두리째 완전히 파괴시켜놨습니다.
이놈이 오 년 동안에 도대체 어떻게 했습니까? 오백 조 이상의 빚을 늘어놨습니다. 그 돈 다 어디 갔느냐 이 말입니다. 우리가 낸 세금을 어디다 지 마음대로 썼습니까? 여러분, 이걸 보고도 여러분 그냥 있습니까? 이제 우리 국민들이 전부 다 일어나야 합니다. 부산 시민들이여 일어납시다. 민주당을 해체합시다. 민노총을 해체합시다. 가짜뉴스, 조작뉴스, 엠비씨 방송을 해체합시다. 북한을 동조하고 북한을 동정하는 종북 좌파를 북으로 보내자. 국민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일어나야 합니다. 일어나서 다시 한번 제 깨끗한 나라 제이 건국하는 그날이 우리한테 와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왜 일어납니까? 너무나도 나라가 이게 말이 아닙니까? 우리가 할 일 모든 것을 제껴놓고 먼저 우리가 깨달았기 때문에 이 사실을 여러분한테 알리러 나온 것입니다. 부산 시민이여 일어나라! 깨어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이재명도 구속하라! 국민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전부 다 깨끗이 일어나서 이놈들을 처단합시다. 종북 좌파를 척결하라!
척결하라!
척결하라! 예, 잠시 쉬었다가 또 하겠습니다. 우리 어, 최성민 집사님 오셔서 내일 있을 집회에 대해서 한 말씀.